이어서 가보자. 또 복소수의 지금 연장선, 복소수의 계산을 배웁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는 켤레 복소수도 포함이 됐다, 그지? 복소수의 계산. 자, 362 좀 뛰었다. 순서를 조금 다르게 할 겁니다. 왜? 계산력은 계산력 같이 하는 게 좋지 않니? 그래서 계산을 좀 하고 나중에 또 복소수의 성질을 이용하기로 하자. 지금 계산을 마저 좀 할게. 자, 362번을 보자. 알파가 이거고 베타가 이건 허수를 가지고 있다. 계산하시오. 요 바 보이죠? 이 바 짝대기 뭐다? 켤레 복소수다, 그지? 오케이. 자, 일단은 무조건 넣지 말고 인수분해하면 계산이 편하다 그랬지. 인수분해 하고 넣자. 어떻게? 알파바 알파바 묶자. 알파바로 묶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 여기는 베타바로 묶자. 베타바로 묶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 됐죠? 그 다음 또 뭐로 묶자? 알파 더하기 베타로 묶자. 그럼 여기는 뭐가 남죠? 알파바. 여기는 베타바가 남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따로따로 구하자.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다? 여기서 두 개 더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얼마? 4 빼기, 더하기 i가 되나? 오케이. 그 다음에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 바가 뭐였다? 켤레. 이것의 켤레는 뭐죠? I 부분의 부호를 반대라. 3 빼기 2i 더하기 베타 바는 I 부분 요거 부호 반대라. 1 더하기 i. 그죠? 켤레 복소수란 것은 i 요거 부호 반대로 하는 거죠. 요거 부호 반대, 부호 반대. 발음이 좀 안 좋아. 4 빼기 i다. 됐다. 이제 넣으면 되죠. 여기 뭐라고? 4 더하기 i, 4 빼기 i. 그럼 16 빼기 i의 제곱, i 제곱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17이 되겠다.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정리. 제목이 뭡니까? 복소수의 상등. 서로 같으려면 두 복소수가 있는데 서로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문제야. 어떻게? 정리해. 자, 여기서 키포인트. 항상 i가 있다. 허수 i가 있을 때는 식을 xy로 정리하면 안 돼. 무조건 i로 정리한다. 키포인트 하나 줬습니다. I가 있을 때는 식을 어떻게 정리해라? 무조건 i로 정리해라. 즉 xy가 뭐 ab 문자 있다 하더라도 i 있는 항과 즉 i 없는 항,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반드시 정리를 합니다. I가 있을 때는 꼭 그렇게 정리해야 돼. 그렇게 정리했을 때 i 없는 거 실수 부분끼리 같고 a하고 b, 그 다음에 i 앞에 있는 b하고 q하고 같고 그렇게 같다고 해서 문제를 풀면 돼. 혹여나 a 더하기 bi가 0이야. 0이 되려면 둘 다 0이다 라고 해주면 되는 거야. 둘 다 0이다.
자, 이거 한번 해보자. 식이 정리가 안 돼 있다. 왜? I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I가 있으면 어떻게 해라? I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끼리 정리해놨죠? 자, 정리하자. 4x 빼기 2xi y 빼기 3yi. 그렇죠? 이렇게 정리했다. I 없네. 4x 빼기 y 그냥 그대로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yi 됐습니까? 왜? I 있는 거 정리하면 요거 마이너스 2x 써주면 되고 마이너스 3y 써주면 되죠. I 없는 거와 I 있는 거죠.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정리했다. 이게 이런 같은 뭐가 있으면 켤레가 있네. 그럼 이게 뭡니까? 7 빼기가 아니고 더하기 7i다 이런 얘기야. 됐지? 그럼 뭐 4x 빼기 y는 뭐가 같아야 된다? 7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y는 또 뭐하고? 역시 또 7이네. 7. 아하, 이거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겠네. 연립방정식 정도는 할 줄 알죠? 한번 해볼까? 나 x 소거할래. X 없애려면 어떻게? 여기 4니까 여기도 4가 되려면 2를 곱해야 되겠지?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y 14. 왜? 어떻게 했다? 여기다가 2를 2 곱하고 2 곱하고 2를 곱해서 부호가 다르니까 더하면 사라지겠네. 마이너스 7y는 21, y는 마이너스 3. Y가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2x, 여기가 마이너스 3이래. 그지? 플러스 9는 7. X는 얼마? 1이 되겠네. 아하, x는 1이 되겠다. 되겠죠? 자, 역시 복소수의 상등. 하기 전에 뭐 분모에 i가 있네. I가 있으면 뭐부터 해라? 실수화. 그죠? 실수한다. 1 더하기 2i. 그럼 여기는 뭐? 1 빼기 2i x 1 빼기 2i 1 빼기 2i y 끝에 나오는 거니까 3 빼기 i. 그럼 여기 3 더하기 i 3 더하기 i 나눠볼게. 다행히 잘 나옵니다. 됐다. 어야, 또 끊기나. 아이, 나 참. 다행이네. 자, 이건 또 1 빼기 4i 제곱인데 i 제곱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1. 그래서 플러스 4가 되지. 여기가 1 플러스 4가 되면서 5가 된다. 그지? 생략한다. 5분의 분배법칙 x 빼기 2xi 5분의 y 더하기 2yi 이거는 제곱 9 빼기 i 제곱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야. 그럼 10분의가 되겠죠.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분배법칙 9 더하기 3i 됐습니까? 그럼 뭐로 통분해야 돼? 10, 10, 10.
2x 빼기 4xi. 왜? 다 뭘 곱했다? 2를 곱해야 되니까 2를 곱하면 10분의 2를 곱하면 10, 10, 10 다 없애고, 자, 어떻게 정리하라고? 10을 다 없애고 정리. I 있는 거와 I 없는 거, I 없는 거 2x 더하기 2y, I 있는 거 마이너스 4x 더하기 4y는 9 더하기 3i. 됐죠? 자, 어떻게 연립하자? 2x 더하기 2y는 얼마? 9. 마이너스 4x 더하기 4y는 얼마? 3. 그렇죠? 이제 연립. 또 x 없앨까? 2를 곱할게. 4x, 4y, 18. 더하면 8y는 21. 분모가 나온다. 답 확인을 좀 해보자. 8분의 15. 아이고. Y는 8분의 21. Y 자리에 집어넣으면 x는 생략되구나. X는 8분의 15. 자, 다시 한번. 분모에 무리수, i가 있으니까 실수했단 말이야. 다 구해서 어떻게? 얘는 9, 얘는 3. 연립해서 y를 구하고 y가 8분의 21이야. Y 자리에 8분의 21을 넣어서 계산해보면 x가 8분의 15가 나온답니다. 됐습니까? 이게 복소수의 상등이다. 일단 오늘 배운 거는 뭘 배웠습니까? 복소수의 개념, i가 탄생된 배경. 자, 여기까지 정리를 했는데 i가 탄생된 배경 뭡니까? 루트 마이너스를 i로 하자. 그 다음에 i 제곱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요거 키포인트. 그래서 i가 포함된 수 통틀어서 우리는 뭐라 그런다? 복소수라 그런다. 그리고 복소수에 관련된 개념 문제를 좀 몇 개 풀어봤고, 지금 뭡니까? 복소수와 관련된 계산력 문제. 다음 시간에 이 계산력과 더불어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을 좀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수업할게요. 오늘도 수고했습니다.